잠깐만.
상대 현이 있다. 현이. 현아가 아니다. 현이. 아이씨, 무슨 대화야 이씨.
아이,
<laughs> 아, 왜?
아이씨, 아무리 김연아도 여자야 이씨.
공격력을
왜?
이런 게 팀워크지.
어이.
현아 오늘 발정했대, 자기 입으로.
예?
아, 진짜로 그랬어.
아이 진짜 개또라이 아니야 이씨. 그딴 얘기를 하냐 그래 둘이 이씨. 아이 뭐 발정이야 이씨.
아니, 이게 왜 이상하게 와전이래 또, 이씨.
또라이네.
좋아.
볼 없잖아.
야, 야.
야, 라인 짤. <laughs> 공식적으로 자른 거 맞아, 그치?
예? 잘린 거야 자른 거야 아이씨.
자른 거지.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 아 공버프. 아 왜 안 하는 공버프 꽂고 있어.
아이, 보고 들킨 거 같아.
이거 보시지.
현아야 봐봐. 공버프 꽂자마자 어? 녹아버리잖아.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어? 녹아버리잖아 현아야.
아니, 없어.
이보다 빠른
야, 나 랩도 없어.
현아 나 에너지 풀피야. 노란색 꽂지 마.
이밖에 또 있었는데?
나 노란색 꽂혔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야
대박! 아, 아무도 안 죽냐?
나 공버프 꺼져.
크게 뜨고 잘 보라고.
너 궁 있냐?
아,
방어 매트릭스 전개. 석양 나 졌거든?
사경 다 가자. 야, 야, 거점에 뭐 있는데? 쟤네 보러 가라 그래. 라인 망치 것 같아.
공버프.
와,
야,
야, 야, 나 잠깐, 나 뻥 먹었거든?
현아, 저거 살려.
어?
현아, 또 발정나 흥분하지 말고.
야, 이 살려, 야, 이 살려, 나 살려라, 병신 같은 새끼야.
땡그래, 땡그래, 땡그래.
야, 니가 흥분을 왜, 메르시야, 이씨, 또라이냐, 이씨.
아이, 발정 났어.
아, 이상한 얘기 하지 마, 이씨.
아, 발등 존나 났네, 아.
아이, 뭐 개소리야, 이씨.
싸워볼까?
디바 원인데? 디바 원.
뭘. 아, 너무 안일했다.
야, 진짜 몇 명 잘라야 돼, 야. 쟤 송하나, 개피야.
오! 나 거기 있지롱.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시스템 정상 작동 중.
현아, 뒤에 공버프, 현아, 뒤에 공버프, 뒤에, 뒤에, 뒤에. 요새.
나 이거 제어스 아니야?
아이.
아, 현아 제어했으면.
통 안 받으면은 흥분을 안 했어.
아이고, 뭐야.
야, 씨, 망치로, 망치로, 망치. 아씨, 야, 망치, 한 대 맞으니까 죽었어. 망치 가까이서 맞으면 죽잖아, 이제.
아, 아, 가까이서 맞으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헐,
그래, 그래, 그래. 어, 디바도 아파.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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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현아야, 빼, 빼, 빼. 어, 제가 빼. 야, 니가 나 밀어줘야 이겨, 이거. 야, 이거 나 밀어줘야 이겨. 공버프, 공버프.
내 망치 또 있을 것 같은데?
야, 공버프, 나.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뭐야, 쟤 왜 죽어? <laughs>
라인 있다. 됐다.
이 경쟁전이냐? 어.
아, 이제 차도.
우와, 피하는 거 지렸다.
와, 뭔데?
야, 아나 짤.
하나 짤. 라인 짤.
짤 뺐어.
어이!
어우!
우리 짤.
루시우로 밀어봐야겠다.
애들 혹시 어딨니?
우리 짤. 라인 짤.
아이고.
라인 짤. 나이스 리퍼. 차려, 차려, 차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됐다.
아, 아나이피.
Help me!
앨범에. 뺐다.
Help me!
뚫쳐 없어. 브리짤, 브리짤. 하나, 이속, 이속, 이속.
이속미, 이속.
라인 필이야. 라인 필.
야, 이 자리야, 왜 밀어, 이. <laughs> 아주 발악을 하려고나 이기려고.
이걸?
애시 같은 여자 만나고 싶다.
그런 여자가 널 왜 만나?
예? 현아, 너 나 왜 이렇게 싫어하냐?